일단 여러분 1대1로 손 한 판만 풀게요. 여러분 사연 설정 게임 이상호의 게임으로 한번 들어와주세요. 1대1 게임으로 손 한 판만 풀겠습니다. 아, 야스오 좋아요. 야, 야스오 미러전. 일단 이 하이눈 야스오 제가 혼내줘야 되거든요. 브론즈 야스오한테 지겠어 내가? 맞지? 이거 드로우야. 진영이한테 썼던 거 한번 그대로 써볼까? 이 브론즈도 많이 속던데. 잠시. 이 새끼 속을 때가 됐는데? 짠! 아이씨! 아, 안 속네? 아, 이거 속아야 되는데 원래? 여기가 먼저 때렸어. 이거 망했어. 이거는 막 다, 100% 속는다고 이거. 이때다! 아! 오, 뭐야? 아, 뭐야? 아, 타워 갔는데 안 때렸네. 아, 이 막타 먹을 때! <laughs> 니 걸렸어! 아, 뭐야? 아, 씨, 컴퓨터 뭐야? 아, 뭔데 컴퓨터? 아, 뭐야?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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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컴퓨터 안 보인다. 아, 뭐야? 자, 진짜 뽀뽀와 카서스 미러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LOL에서 카서스를 가장 잘한다는 그 카서스 장인 랭킹 1위, 프로들도 무서워하는 카서스, 바로 뽀뽀와 카서스 미러전. 스펠 점화 점멸 들고 미드에서 1대1빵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뽀뽀! Oh my god. 아, 자, 오자, 오잉? 오잉? 제가 유튜브 촬영용으로 일부러 진 건 알죠? 일부러 진 건 알 거야, 솔직히 유튜브 촬영용으로. 일부러. <laughs> 다음에는 이길게요. <laughs>